진짜로?
어. 아, 개쩐다.
진짜 올라와? 야, 터트려봐, 계란으로.
너 도망갈 수 없어. 너가 터뜨렸잖아.
아니, 아까 한 개 들고 있더만.
아, 있나? 아, 던진다?
어! Just do it! <laughs> 내 때려줘? 야, 야, 내가 잡아 먹힐 때 너는 뛰어라.
안, 안 죽. 아니야, 내가 죽는 게 나은데? 미친놈 아니야?
야, 그럼 빨리 좀 먹혀봐. 나 뛰게.
나, 그만.
<laughs> 너 모르는데? 야, 도망가봐, 그냥 그대로. 안 돼, 요령아! <laughs> 너 인생 잊지 않을게! 아! 지랄하지 마세요. 지랄하지 마세요.
에, 개 많은데 계란.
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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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 이 사람 어디, 어디 갔어, 이 사람? 아니죠?